괜찮다.
괜찮다.
이게 좀 맛있겠네. 오, 진짜.
아, 면이 3번 면인가 보다.
이거 두부도 있지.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. 괜찮네. 이미 졌는데 보니까 맛있을 것 같아.
그지?
이게 마라탕이라고?
맛있게 드세요.
이거 고수 좀 한 번 더 주세요. 많이 주셔도 돼요?
오, 향 좋다.
음.
사진 찍을 걸 그랬나? 오, 내가 원하는 그 면이다.
어, 음.
오, 뉴욕에서 봤던.
맛 괜찮다. 이거 끝에 약간 살짝 매콤한 맛. 괜찮다. 음. 간 그릇으로 딱 맛있어. 저 앞치마 조심해.
맛있다.
근데 살짝 그 매콤한 거. 음. 음.
맛있다. 아, 중국 분인가 봐. 중국 분인가 봐.
신의 한 그릇 먹게. 아, 괜찮아. 근데 내가 볼 때 뉴욕이 국물이 더 진했던 것 같아. 그 고기 때문에 그런가 봐. 요 뒤에 팔각향.
음. 국물 맛있다.
얘가 국물이 너무 많아.
아, 못 먹겠어.
근데 막 땀나고 그런 건 없어. 나 반대 땀 존나 나는데.
뭐 있잖아.
근데 몇 개 그렇게 지금 네,
네.
아,
네.
네,
네.
네,
보고 올게요. 네. 어, 이거 두 개로 쓰는 게 나아. 하나 다
그래, 그래. 찍으면
저는 17,000원이에요.
아, 그게 행사 때 카페에서는 행사 나갈 때, 네, 근데 그게
네, 원래 썰어가지고.
또 다 떴어요.
아쉽게 문을 닫았네. 주말에 오면 그래도 다 열겠다, 그치?
응,
평일에 사람 잘 안 오니까 오빠 닫나 봐.
맞아. 그러게.
사이즈 그리고 또는 뭐 엑스라지 사이즈까지 나와요. 근데 저희가 또 외국 브랜드다 보니까 살짝 조금 크게 나오는 게 있거든요. 미세하게.
아, 그래도 입어봐야 돼.
네네. 그래서 입어.
얼마나 먹? 아, 여기.
이게 될 거다. 조심해.
맛있어. 솔직한 예쁘다. 어?